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는 이것과 같으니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아멘. 요한복음 13장 34절 봅니다. 내가 너희에게 새 계명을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아멘. 오늘은 본문 말씀을 가지고 예수님이 주신 새 계명이라는 말씀으로 전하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분 한번 두 사람 각각 두 사람씩 있으면 한번 이렇게 한번 말해보세요. 한번 사랑합니다. 한번 해보세요. 옆 사람하고 한번 해보세요. 사랑합니다. <laughs> 어디 쑥스러워요? <laughs> 잘 안 돼요? <laughs> 여러분 누군가를 한번 죽도록 이렇게 사랑해 본 적이 있습니까? <clears throat> 정말 죽도록 사랑한다고 하는 것은 쉬운 일은 아닌 것 같아요. 저도 말씀을 증거하면서 누군가를 이렇게 죽도록 사랑해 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내 목숨이 더 중요하지 내 목숨을 버릴 만큼 남을 사랑해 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참 인간은 좀 그런 것 같아요, 사실. 만약에 여러분들이 누군가를 죽도록 사랑했다면은 오늘 본문 말씀을 쉽게 이해할 수도 있겠지만은 또 이해할 수도 없을 뿐더러 우리가 따를 수도 없다라고 이렇게 단정할 수도 있겠지만 우리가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을 우리에게 왜 이렇게 말씀하셨을까라고 하면서 여러분의 말씀을 잘 들으시고 우리가 실천하면은 하나님께서 크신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우리나라 고전 역사에 보면 제가 이제 고향이 남원인데 이번 이제 금요일 날 우리 형제들 모임이 남원에서 한다고 그러는데 거기 이제 성춘향하고 이제 구몽령 사건이 있지 않습니까? 사실 성춘향이가 이제 몽룡이를 죽도록 사랑한 거죠, 사실은. 그래서 오늘까지 이제 전후의 대로 그랬고 또 7월 7석 견우와 직녀 서로가 죽도록 사랑하고 사실 어떤 면에서는 부부지간에는 죽도록 사랑해야 돼. 몽룡이가 돼야 되고 성춘향이가 돼야 되고 견우가 돼야 되고 직녀가 돼야 돼요, 부부지간에는. <laughs> 그런데 그렇지 못한 또 부부도 있겠지만은 우리가 예수 안에서는 그러한 삶이 되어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성경에는 예수님을 사랑해서 하나님을 사랑해서 목숨을 버린 사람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사실은 구약에도 그렇고 신약에도 우리가 스데반 집사님을 포함해서 예수님의 12제자 중 사도 요한만 순교하지 않고 다 순교당했잖아요. 그리고 열심으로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가지고 복음을 전한 사도 바울도 결국 예수님 사랑 때문에 순교했어요. 이 목숨까지 버리면서 예수님을 사랑한 것이죠, 사실은. 특별히 참 제가 이제 그렇게 역사 공부를 하면서 서바나 교회 감독 폴리갑이라는 분이 있는데, 그때는 이제 로마 황제 숭배 사상이 있었어요. 숭배 사상이 있었는데 감독을 불러다가 황제가 그렇게 말을 합니다. 이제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하지 말고 나 황제를 주님이라고 해라. 그러면 너를 살려주겠다. 그러니까 그런 말을 안 하는 거예요. 예수를 부인하면 살려주겠다. 여러분, 그런 일들이 지금도 일어나고 있어요. 지금도 이슬람교 그쪽 중동에 가면은 선교사들을 잡아다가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다가 예수 부인하면 살려주겠다. 그런 일들이 종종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나는 예수 믿겠다. 그러면 이제 죽임을 당하는 거죠. 근데 이분이 폴리갑이 한 말이 너무나 유명한 말이라서 여러분에게 한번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폴리갑 감독이 이렇게 말합니다. 아마 그 당시 폴리갑 감독이 86세였나 봐요. 태어날 때부터 예수님을 알았는지 모르겠는데 나는 86년 동안 예수님을 섬겼고 그분은 나를 한 번도 해한 적이 없고 나를 배신한 적이 없는데 내가 나의 왕이신 예수님을 내가 그분을 내가 어떻게 배반할 수 있겠느냐. 나는 그럴 수가 없다. 예수님만이 나의 구주가 되신다 라고 말을 하니까 황제가 성질이 나겠어요, 안 나겠어요? 저놈을 꽁꽁 잡아 묶어라. 그리고 화형에 처하라 라고 말을 합니다. 근데 폴리갑은 병사들에게 말합니다. 날 묶지 마라. 나 도망가지 않는다. 내가 스스로 들어가겠다. 그래서 활활 타는 불에 들어가서 이제 순교를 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들어요? 근데 놀랍게도 우리가 사람을 태우면 지독한 악취가 나는데 이 폴리갑 감독이 탈 때는 향기로운 냄새가 주변에 났다고 그런 말들을 합니다.
사실 우리가 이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우리가 말을 하지만은 이렇게까지 우리가 사랑해야 됩니까? 라고 이렇게 의문을 할 수가 있는데, 경우에 따라서는 우리가 그 정도까지도 나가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된다는 것이죠. 사실 여러분 이제 손자들에게 또 자녀들에게 내가 너를 사랑해, 할머니, 엄마, 엄마 나 얼마나 사랑해? 그러면 우리는 보통 뭐라고 말해요? 하늘만큼 사랑하지. <laughs> 하늘만큼 사랑하지. 그렇게 말들을 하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할 때 여러분은 얼마만큼 사랑한다고 고백합니까? 사실 저도 이 본문 말씀을 보면서 늘 마음에 찔리는데, 사실 본문 말씀에 이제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세 가지를 말씀하고 있어요. 세 가지. 자, 보면 아이고, 내 마음을 다하고, 첫째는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하는데 뭘 어떻게 하라고 그래요? 첫째는 마음을 다해야 된다. 마음. 마음으로 사랑하는 것은 쉬울 것 같아요. 그죠? 오늘 여러분은 마음을 다하여서 주님을 찬양하고 예배하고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또 마음을 다해서 예물도 드리고, 우리가 마음은 얼마든지 마음으로는 사랑할 수가 있어요. 근데 두 번째, 목숨을 다하여, 이 목숨이라고 하는 것은 푸시케, 나의 인생의 전체를 가지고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저는 이 말씀이 저는 이제 구원의 확신을 가지라는 뜻으로 저는 또 이해하기도 합니다. 구원의 확신이 있다면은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가 절대 흔들리지 않는다는 것이죠. 비록 죽음 앞에 다다른다 할지라도 내가 예수 믿고 오늘 죽으면 천국 가는데 뭐가 두려우랴 라면서 우리가 죽음 앞에서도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폴리갑 감독도 그런 믿음이 있었고 예수님의 12제자도 스데반 집사도 이런 구원의 확신이 없으니까 죽음 앞에서 우리가 두려워할 때가 있는 거죠. 그래서 죽음 앞에서 예수님을 부인하고 지옥 간 사람들이 한두 명입니까? 많습니다. 6.25 때도 그렇고 로마 시대 때도 그렇고 마지막에 죽인다고 하니까, 아, 그래 나 예수 안 믿을까? 그리고 나가서 뒤에 갔다 예수 믿습니다. 뭐 이렇게 그렇게 하는 사람도 있을 수도 있겠지만은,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이 세 가지를 기억해, 또 세 번째 뜻을 다하여, 이 생각을 다하여 디아노니아라고 하는데, 이성과 결단을 가지고 우리 모든 감정을 가지고 예수님을 사랑하라고 고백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예수님의 십자가만 생각하면 막 눈물을 흘리는 분들도 있어요. 예수님이 나를 이렇게 사랑했구나 라고 눈물을 흘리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첫째는 우리가 누구를 사랑해야 되느냐? 하나님을 사랑해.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이 신앙의 본질이다. 그러면 예수님을 사랑하기만 하면 되느냐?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또 하나 명령을 주셨는데 그것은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죠. 이 말씀은 레위기 19장 18절 말씀 보면 원수를 갚지 말며 동포를 원망하지 말며 네 이웃 사랑하기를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고 말씀하고 있죠. 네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이것도 사실은 하나님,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처럼 사랑해야 이렇게 사랑할 수가 있는 것이죠. 사실은 목숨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마음을 다하여 사랑할 때 우리가 진정으로 이웃을 사랑할 수가 있는 거예요. 제가 어저께는 제가 이제 박보영 목사님 이제 설교를 이제 듣잖아요. 이제 들으면 중간중간 박보영 목사님의 설교 내용보다도 이제 간증이 또 은혜가 너무 또 되는 것도 있어요. 어제는 들으니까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자기 남편이 사업을 하는데 믿음이 좋아요. 매일 새벽 기도도 쌓고. 그런데 어느 날 회사에서 회의를 하는데 그때 이제 옆에 사모님도 있었나 봐요. 근데 뭘 하다가 갑자기 이 직원이 칼을 들고 막 그 사장을 갖다가 막 무작정 찌르더라는 거예요. 너무 놀라가지고 막 이 사모님의 막 이렇게 남편을 갖다 이렇게 끼하는 듯 사모님 막 찌르고, 그래서 남편은 그 자리에서 그냥 즉사하고 사모님도 다치고 너무너무 당황해가지고 어떻게 할지 모르게 그런 일을 당했는데, 한 달 후에 회사는 어떻게 하다 보니까 남에게 손에 넘어가 버리고, 그래서 이 집사님, 권사님인지 모르지만 목사님 앞에 와가지고 하필이면 또 박보영 목사님 앞에 갔나 봐. 내가 이런 사람을 어떻게 내가 원수를 내가 용서할 수 있겠냐고. 나 억울해서 못 살겠다고. 하나님, 왜 내가 이 남편이 매일 새벽 기도 가면서 믿음으로 산다고 했는데 왜 이런 일을 당하냐고. 막 부리부리 떨면서 막 박보영 목사님 앞에 와서 어떻게 하면 좋다고 막 그러는데, 박보영 목사님 뭐라고 말씀하셨을 것 같아요?
남편이 가지고 다닌 성경책을 가지고 교도소에 찾아가세요. 그리고 용서한다고 말하세요. 라고, 그리고 나서 저에게 오세요. 그러면 제가 기도해 드릴게요. 야, 너무 어떻게 보면 좀 야박하지 않아요? 인간적으로 보면 세상에 내가 지금 이렇게 억울함을 당하고 이렇게 지금 내가 속이 상해 죽겠는데, 교도소에 찾아가서 그 사람을 용서하라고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지 말라고. 근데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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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는데 자꾸 그 생각이 나가지고 성경책, 남편이 든 성경책을 들고 교도소를 찾아갔대요. 그리고 그 남편을 찌른 사람을 만났대요. 근데 남편을 찌른 사람이 너무 놀랬다는 거, 너무 놀라면서 막 어떻게 할 줄을 모르고 막 그냥 죽을 죄를 지었으면. 근데 왜 그러냐고. 하도 우리가 남을 대할 때 정말 잘 대해야 되는데 이 사장님도 믿음이 있다고 하지만은 상대방의 자존심을 좀 많이 건드렸나 봐요. 근데 그 직원이 자기 자존심을 건드리면 내가 칼로 겁주겠다고 칼을 가지고 왔는데 또 말을 들으니까 자기도 모르게 이성을 잃어버려가지고 막 찔렸다는 거예요. 내가 왜 그랬는지 자기도 모르겠대. 이런 마귀가 쉽게 사는 거죠, 사실은. 여러분 그런 일이 종종 있어요. 이성을 잃어버려, 이성을. 술 먹는 사람도 그래요. 이 조심해야 돼. 마귀가 들어갑니다. 그럴 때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데 내가 왜 그랬는지 나도 모르겠대. 나도 모르겠대. 나도. 막 그러면서 펑펑 울면서 용서를 빌면서 그래서 성경을 건네줬지. 성경을 읽겠다고. 그러면서 이제 참 속상하지 사실은. 어떻게 속상하지 않을 수가 있어. 그리고 와서 박봉 목사님한테 와서 기도를 받았다고 하는데 여러분, 이웃을 사랑한다는 것이 이게 우리가 쉬운 것은 아니다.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내 몸과 같이. 여러분 우리의 이웃은 누구일까요? 누가복음에 보면 이제 예수님이 이제 제자들이 바리새인과 성경 그러면 내 이웃을 내 몸과 사랑, 우리의 이웃이 누구입니까? 라고 했을 때 이제 그 사마리아 사람을 갖다 이제 예를 들어서 말씀하시잖아요. 사마리아 사람이 지나가는가 보니까 강도 만난 사람이 하나 있는데 거의 칼이 맞아가지고 피를 흘리고 죽을 지경이 돼 있는데 바리새인들이나 제사장들이 그냥 보고 가는 거예요. 그냥 도와줄 생각을 안 하고, 아이고 안 됐구나. 뭐 제사장하면 목사라면 가서 그냥 예수 이름으로 치료받게 해주고 돕는 대로 고쳐주고 기도는 해주는지 모르지만 그냥 지나가는 거예요. 그런데 사마리아 사람이 그 사람을 말에 태워가지고 병원에 데려다주고 병원비도 주고 먹을 것도 사주고 그러면서 이렇게 도와주잖아요. 여기서 누가 이웃이냐? 내 주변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이 너의 이웃이다라는 것을 말씀하시면서 너희도 이와 같이 이웃을 사랑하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여러분, 그래서 결국은 이웃은 내가 옆집, 앞집, 뒷집이 아니고 내 주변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 도움을 줘야 될 사람이 우리의 이웃인데 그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몸을 여러분 어떻게 사랑합니까? 여러분 정말 여러분의 몸을 사랑하고 있어요? 어떻게 사랑해요? 아프면 병원도 가야 되고 또 건강을 위해서 운동도 해야 되고 살기 위해서 밥도 먹어야 되고 우리의 몸을 여러분 목숨처럼 여러분 사랑하지 않습니까? 만약 여러분 제가 물어볼게요. 여러분 왜 밥을 먹습니까? 살기 위해서 먹습니까? 먹기 위해서 삽니까? 예? 먹기 위해서 삽니까? 살기 위해서 먹습니까? 먹기 위해서 사는 사람은 짐승이죠. 돼지나 먹기 위해서 사는 것이고 살기 위해서 먹는 거예요. 그래서 맛집도 물론 맛집 가는 건 내 몸의 건강을 위해서 맛있게 먹고 건강을 위해서 살기 위해서 먹는 거예요. 살아야죠. 일단 살아야 돼. 병원에 가서도 살아야 돼. 그래 먹어야 돼. 안 먹으면 죽으니까. 그래서 우리가 내 몸을 그렇게 소중히 여긴 것처럼 남도 그렇게 소중히 여기라는 주님의 말씀을 우리가 귀담아 듣고, 저도 제가 좀 능력만 되면 환경만 되면 많은 사람을 좀 도와주고 싶어요, 사실은. 근데 뭐 내 능력은 이 정도밖에 안 되니까 이 정도에서 그래도 우리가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은 그래도 이 정도에서 좀 선교하고 구제하고 이제 그런 것은 있어요. 할 수만 있으면 더 많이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많지만 그러나 이제 하나님께서 뭐 이 정도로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에 중요한 말씀이 있어요. 저는 이 말씀을 참 요한복음 14장 3절 내가 너희에게 새 계명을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여러분, 우리가 단순히 예수님이 준 새 계명, 서로 사랑하라, 사랑하라, 이 사랑하라는 일반적인 도덕적 가르침이 아니라 예수님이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예수님이 우리를 어떻게 사랑했어요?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한 것 같이 사랑하라고 하는데, 저는 여기서 사실 이제 좀 모순된 부분이 있는 것 같아서 마음이 좀 걸렸어요. 아니, 예수님, 나는 상대방을 사랑하는데 상대방은 나를 사랑하지 않는데 왜 서로 사랑하라고 합니까? 이거 뭐가 잘못된 것이 아닙니까? 라고 하면서 저 스스로 한번 질문을 해봤어요. 나는 사랑하는데 서로 사랑하라고 하는데 왜 내가 사랑할 그 사람 나를 사랑하는데도 사랑해야 됩니까? 라고 했을 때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현실적으로 믿음이 약하고 가진 것이 없고 배운 것이 없고 모든 것이 나보다 부족한 사람이 나를 사랑한다 라고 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참 쉬운 것은 아니죠, 사실. 근데 여기서 주님의 마음은 사실 나는 모든 사람들이 서로 사랑하기를 원한다. 그러나 모든 사람들이 서로 사랑하기를 원하지만 적어도 예수 믿는 사람, 너희들이 나를 믿는다면은 사랑해야 된다. 누구를? 예수 안 믿는 사람들, 아니 사랑할 줄 모르는 사람들을. 거기에 이제 우리는 초점을 맞춰야 된다. 그래서 믿음이 약하고 가진 것이 없고 그런 사람이 사랑하지 말라는 그런 의미는 아니고, 원래 예수님은 모든 사람은 서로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것은 맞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예수를 믿는다면은 네가 먼저 더욱더 사랑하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내가 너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행하라. 사실 이 말씀을 주기 전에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13장에 이제 제자들에게 발을 씻겨주면서 내가 행한 것처럼 너희도 남들처럼 이렇게 행하라고 말씀했잖아요. 사실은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긴다는 것은 유대 민족들에게 있을 수 없는 일이거든요. 왜? 발을 씻는 것은 종이 주인의 발을 씻는 것이지 주인이 종의 발을 씻는 경우는 전혀 찾아볼 수가 없어요. 그럴 수는 없어요. 그렇게 해서는 또 안 되는 거예요, 사실은.
그래서 저도 이제 얼마 전에, 며칠 전에는 우리 성도들 송구영신 예배 때 그랬나요? 이제 세족식을 한번 했던 기억이 나는데 자주 했으면 좋을 텐데 성도들의 발을 씻기면서 이제 사랑한다고 이제 고백을 축복기도 해준 적은 있는데 우리가 형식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고 실제적으로 우리가 사랑하는 마음으로 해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사랑을 우리도 남에게 베풀어야 된다라는 것이 이제 본문 말씀의 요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상 사람들도 정말로 정의감을 가지고 남들을 도와주고 사랑하는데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이 우리가 사랑이 없는 삶을 산다면은 저는 그런 생각을 해보고요. 속된 말로 뭐 안고 없는 찐빵이야. <laughs> 꼬무지 없는 미라스피야. <laughs> 예수 믿는 사람들은 적어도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을 가지고 이웃도 사랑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우리를 먼저 사랑했기 때문에 당연히 우리는 우리를 사랑하지 않더라도 사랑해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서로 사랑하면서 살아갑시다. 우리 남은 인생 어떤 작가가 그렇게 썼다고 그랬잖아요. 사랑하기도 짧은 세상에 싸울 시간이 어디 있냐고 그러는데 <laughs> 싸울 시간보다 우리가 사랑하는 시간을 많이 갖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그럼 어떻게 예수님의 새 생명을 사랑을 실천할 수 있을까? 여러분, 말씀만 듣고 실천하지 않으면 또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한번 이번 주에 바쁜 일정 속에서도 여러분 한번 예수님의 사랑을 가지고 배우자에게, 자녀에게 한번 사랑한다고 진심으로 한번 고백해보면 어떨까요, 여러분? 아유, 말도 안 돼. 난 그런 말 못해. 그러지 마시고 내가 예수님을 사랑하잖아. 그러면 내가 아내에게, 자녀에게 이 사랑한다고 고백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저는 꿈이 참 많았어요. 나는 세상에 모든 걸 다 하고 싶었어요. 박사도 되고 싶었고, 운동선수도 되고 싶었고, 철학가도 되고 싶었고, 작곡가도 되고 싶었고, <laughs> 가수도 되고 싶었고, 너무 꿈이 많아가지고 하나님께서 야, 너 정말 한 가지만 한 가지만 해. 내가 모든 걸 다 하고 싶어서. 그래서 내가 내게 능력 주시는 자는 내가 모든 걸 할 수 있다고 내가 늘 말씀을 드리는데, 근데 요즘은 제가 정말 시도 쓰고 싶었고, 근데 시를 쓰고 싶어서 노래를 만들고 싶은 마음들도 많이 있었어요, 사실은. 근데 뭐 능력이 있어야지. 제가 뭐 능력이 있습니까? 그래서 요즘은 이제 노래 만들어주는 어플이 나와가지고 제가 마음에 있는 가사를 넣으면은 곡을 만들어줘요. 뭐 트로트 곡으로 만들까, 뭐 왈츠곡으로 만들까 해서, 야, 참 세상 좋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제가 마음을 담아서 여러분에게 노래를 한 곡씩 보내드렸어요. 우리 성도들에게, 우리 사모님들에게, 우리 며느리에게, 아들에게 제 마음을 담아서 드려. 뭐 노래 만들어줘. 그렇다고 노래 만들어주는 건 아니에요. 내 마음을 담아서 시를 써가지고 거기다 이것에다 곡을 붙여줘 할 때 이제 노래를 만들어주는데 괜찮은 것 같아서 여러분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한번 여러분이 그렇게라도, 저는 우리 이제 동료 목사들에게 그렇게 말했어요. 야, 사모님들 고생하는데 사모님들 위로한다고 그냥 말로만 하지 말고 이렇게 노래 하나 만들어서 좀 사모님들 해주면 감동받겠다라고 저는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행동을 물론 자 노래 만들었다고 다 한 건 아니에요. 중요한 건 이제 우리 실천을 해야 되겠죠. 실천. 그리고 옆집에, 앞집에, 뒷집에 어르신들이 있으면 뭐 여러분들이 어르신들인데 뭐 누구를 찾아가냐고 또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안부도 물어보고, 저는 무엇보다도 우리 수원방주교회 공동체 안에서 사랑을 좀 나눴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해요. 그래서 좀 서로 식사 대접도 한 번씩 해보면서, 제가 여러분을 식사 대접해야 되는데 제가 여러분을 식사 대접하려면 꼭 여러분이 또 부담을 가져가서 밥을 안 먹겠다고 하니까, 그래도 여러분 제가 식사 대접할 때 여러분 꼭 식사를 좀 같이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제가 식사 대접도 좀 해주고 싶고, 여러분 사랑으로 한 번씩 이렇게 한번 오늘 권사님 집사님 내가 밥 한 끼 살 테니까 나와 이렇게 하면서 사랑으로 여러분을 이렇게 실천해 보인다면 이거 우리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지 않겠어요? 물론 받는 것보다 주는 것이 복이 있다고 그랬으니까 우리가 많이 베풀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근데 중요한 것이 있어요. 중요한 것이 있어요. 이 사랑이 내 힘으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내 힘으로는 안 돼요. 원수 내 힘으로 용서 안 됩니다. 안 돼요. 그럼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목사님? 기도해야 돼요. 기도해야 돼요. 말씀 봐야 돼요. 그리고 내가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면은 그 예수님을 사랑한다는 고백 속에서 예수님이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이웃도 사랑할 수 있는 마음도 주시고 원수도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해야 돼요. 내가 예수님을 죽도록 사랑합니다. 예수님을 죽도록 사랑합니다. 그러면 그 믿음이 결국 이웃도 사랑하게 되고 남편도 사랑하고 성도도 사랑하고 그 성령님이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성령님이. 여러분, 정말로 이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갈 때 어떤 상황 가운데서 우리가 흔들리지 않고 예수님을 사랑하면 이웃도 사랑하게 되고 또 우리 가족도 사랑하게 되고 우리 교회 공동체도 사랑하는 그런 우리가 모두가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내 힘으로는 아무것도 사랑할 수 없지만 그러나 예수님은 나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고 나를 위해서 고난받으신 것을 생각할 때마다 주님 앞에 감사하면서 내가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말로만 하지 않고 진심으로 주님, 어떤 환경 가운데서도 죽음 앞에서라도 주님을 사랑할 수 있다고 고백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이 사랑, 이 믿음을 가지고 이웃을 사랑하고 가족을 사랑하고 우리 교회 공동체를 사랑해 나갈 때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고 우리의 삶이 복된 인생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서로 사랑하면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이 복음성가 다시 한번 우리 부르도록 하겠습니다.